안녕하세요. 드림마을 캡틴 서원입니다. 누워서 뒤꿈치 들기 운동 시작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 하나, 열 둘. 발 바꾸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 하나, 열 둘. 발 바꾸세요. 이세 하나, 둘, 셋, 넷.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발 바꾸세요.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발 바꾸세요. 3세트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나12발 바꾸세요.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, 1 1 2발 바꾸세요. 4, 세트 하나 둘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발 바꾸세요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고생하셨습니다.